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 정말 기막힌 문제를 준비해보았는데요. 저와 함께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선으로 흑을 잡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두면 이 흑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일감으로는 이곳을 끊어가는 것이 일감입니다. 흑이 늘어만 준다면은 단수를 쳐서 이을 때 먹여쳐서 환격으로 흑 전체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흑의 입장에서는 이곳을 어, 나오지 않고요. 이곳을 단수를 쳐서 한 점을 죽이면 됩니다. 따먹을 때 단수 치고요. 이을 때 이렇게 두게 되면은 흑이 이렇게 살게 되죠. 그러므로 백일로 끊어가는 것은 정답이 아닙니다. 자, 이곳을 붙여가는 건 어떨까요? 이 수는 흑이 맞게 되면요. 단수를 쳐도 이어서 흑이 큰 집을 내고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일도 정답이 아니고요. 이쪽으로 붙여가는 것, 뭔가 좌우동형 중앙이 급소다, 이런 격언에 의거한 한수처럼 보여지는데요. 이 수 또한 가만히 있게 되면은 끊어도 이어서 그 다음에 흑의 어, 모양의 약점이 없습니다. 네, 역시나 흑이 집을 내고 살게 되죠. 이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정답은 어디일까요? 첫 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수는 바로 이곳을 끊어가는 것이 정답입니다. 흑이 이어준다면은 그때 백이 끊습니다. 흑이 따먹을 때 이렇게 나오게 되면요. 단수를 쳐도 따먹어서 이곳이 옥집이기 때문에 흑이 전멸하고 맙니다. 그렇다고 지금 장면에서 흑이 이곳을 단수 치는 것은 백이 아래를 때리는 것이 아니고 석점을 따먹으면요. 이어도 치중 가서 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흑이 다른 수단을 생각해 보아야 되는데요. 이곳을 잇는 것은 백이 가만히 붙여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둬도 밑으로 단수를 치면요. 따먹을 때 따먹어서 이곳이 옥집이라 흑이 전멸하고 맙니다. 그렇다고 지금 장면에서 흑이 이곳을 이으면요. 따먹어서 역시나 흑 전체가 죽었죠. 자, 그렇다면 흑의 입장에서 이곳을 두는 것도 어, 이 붙여가지고 흑이 전멸하니까 다른 수단을 생각해 보아야 되는데요. 이곳을 두는 수를 고려해 볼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의미심장한 한 수인데요. 백이 이곳을 끊는다면은 이어서 따먹을 때 단수를 치면은 패가 됩니다. 패가 되면은 백의 실패입니다.
백의 입장에서는 패를 만들지 않고 그냥 이 흑돌 전체를 잡아야 되는데요. 여기서는 백의 묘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곳을 일선으로 단수치는 것이 묘수입니다. 흑이 단수칠 때 가만히 이쪽을 찌르면 됩니다. A와 B를 맛보기로 하는 어, 수법이죠. 이을 때 따먹으면은 이곳이 옥집이라 흑이 죽었습니다. 이곳을 이으면은 백이 따먹어서 흑은 한 집밖에 없기 때문에 흑은 전멸했죠. 그렇기 때문에 일, 어, 일로 끊었을 때 흑이 이로 두는 것은 일선으로 단수치는 것이 묘수고요. 이곳을 내리는 어떨까요? 백이 따먹으면은 이렇게 둬서 흑이 살고요. 여기서는 백이 이곳을 단수치면 됩니다. 이으면은 따먹고 이을 때 치중 가서 흑을 잡을 수가 있죠. 그렇다고 지금 장면에서 흑이 위로 있자니 따먹고 이을 때 치중 가면은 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문제의 해답, 이곳을 끊고요. 이을 때 끊어서 따먹을 때 가만히 나와서 단수칠 때 따먹어서 흑 이곳을 옥집으로 만들고 흑돌 전체를 잡는 것이 해답이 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기서 사활 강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